이마트에
장을 보러 갑니다. 장을 본 걸로 이제 뭐 하게?
요리.
누가 하지?
선생님.
네가 <laughs> 너희가 해야지. 좀 가성비 좋은 게 뭐가 있을까?
네.
배도 채울 수 있고.
밥.
지금 제철인 거.
제철? 지금 여름 아니야? 감자.
감자.
수박.
감자 있잖아요.
수박으로 배 채울 거야? 오예, 용현이는 수박만 먹는다. 저는 뚜벅이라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이마트로 향합니다. 상부상조하는 거죠.
So good.
너무 좋죠? 짐꾼 친구 한 명 데리고 가고 있고요. 다음 주 요리를 담당할 친구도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.
어머.
저는 뭐예요?
짐꾼이라고 얘기했는데
제가 짐꾼이에요.
포터라고 하죠. 아, 너는 해리포터. 현재 굉장히 경로를 이탈하여서 <laughs> 이마트와는 거의 먼 곳으로 지금 거의 이러다 서울 가겠어요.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. 드라이브 신나게 하고 있네요.
대박.
좋아요.
좋아요.
치.
조용해.
이러니멀 전씨 119 119.
조용해. 조용해.
왜 그래요, 쌤?
아, 너무 웃겨.
19 9.
용현아. 나가라. <laughs> 아, 시끄러운 녀석이었어요. 이마트에 도착. 얘기해봐, 얘기해봐.
저 기술 시간에 장 보는 거 배웠거든요. 장 보는 건 1시간 이내가 좋고, 첫 번째는 일단 냉동이 아닌
아, 그치. 냉동은 제일 마지막에 해야지.
햄 같은 거 먼저 사고, 그 다음이 그 채소랑 과일, 그 다음이 아 뭐더라 <laughs> 큰일 났다.
그치. 그렇지.
채소 과일이 마지막 아니에요?
아니야, 채소 과일이 그래도 좀 낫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살짝 냉동식품 쪽이라서.
그치. 그게 맨 마지막에 해야 되지.
맞아요.
잘 배웠구만. 입장하겠습니다. 별로 안 싸대.
별로 안 싼데.
오케이.
자유시간에서 충전 시간.
그러네. 별로 싸지 않네. 자, 이거 한번 봅시다.
아, 네.
세일하는 게 있나? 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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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.
닭은 없는데.
내일이 복날인데 닭 있네, 닭 있네.
아, 여기
어허. 괜찮네. 요거 사가야겠네.
요거랑, 그리고 오징어는 지금 할인하고 있고, 감자도 지금 괜찮고, 보면 왜 사야 될 걸?
응.
지금 라면 산다 했는데 신라면 또 자주 먹기도 하죠. 신라면 지금 페스티벌 하고 있고, 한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?
그렇지. 신라면 좀 자주 먹지. 오케이. 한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료수 사기로 했잖아요.
음료수 팩에 든 거 막.
사게 된가?
커다란 거 뭐 하나. 자, 일단 라면 코너로 가본다. 라면 코너로 가서.
불닭볶음면 샀어?
응, 불닭을 또.
아, 제가 하나 드디어 담았어요.
뭐 담았는데.
지금 이거 꼴랑 이거 하나 담은 거야?
근데 진짜 맛있잖아요.
그렇긴 해. 이거 하나 더 사가야겠다.
백종원 씨가 이거 새롭게 만든 거예요.
그거 하나 사오고.
이거 한참 됐어.
리챔 하나 담으세요.
템 말고 리체.
오케이. 스위트콘 4개 사가실게요. 좋아요.
빵.
좋아요. 네, 우유도 하나 픽픽. 벌써 가득가득하죠. 젤리 젤리.
아, 이거 너무 맛있겠다.
2개 사. 내가 사줄게. 2개 사.
와.
꼬맹이들 주세요. 장보기 국룰. 자꾸 뭘 주옴. <laughs> 예기치 않은 게 추가된다.
골고루 맞지?
알이 굵네.
응.
감자가 4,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별로 안 들어요.
분명히 계산하고 있지.
감자 득템.
얼마지?
오늘 좀 양배추가 싼 것 같습니다. 실한 녀석으로 부탁해요. <laughs>
마트 아저씨네.
채소 아저씨.
여기요. 타르타르 한국으로 불렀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런 거.
체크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죠.
예.
오징어 쭈꾸미 빼야 돼. 이게 예산 초과돼 무조건. 내일이 복날이니까 당연히 닭을 사야죠. 닭 괜찮다, 이 정도 가격이면. 그지? 근데 이거 2개 들고 가면 되겠다.
맛있겠다.
맞지? 두 봉지 담아주세요. 근데 가격이 노브랜드 만세입니다. 괜찮아요. 가격 아주 좋아요. 오호, 좋아요, 좋아요. 장보기 리스트를 아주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이 학생 보세요. 잘하고 있어요.
잘하고 있어요.
아주 잘하고 있어요.
만두 근데 왜 안 사요?
사야지.
비비고 말로 돼요?
노브랜드 사세요.
노브랜드 사래.
노브랜드 사세요. 아, 맛있는 거 있네.
해태
좋아요.
맛있는 거 있네.
1+1, 아, 11.
아, 너 이거 자주 먹어? 아, 하나 더 사, 하나 더 사, 하나 더 사, 하나씩 나눠가지고.
맛있어. 아니, 안 가져도 돼. 자꾸 나 주려고 하네.
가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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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 나눠 먹는 세상.
뭔가 안 떨어야 될 것 같아.
근데 이거 군만두인데 괜찮아?
뭐 상관 있어.
군만두 먹?
괜찮아, 괜찮아. 애들은 고기 향만 나도 좋아해. <laughs> 뭔지 알지? 애들은 고기 향이 묻어나야 돼, 뭘 먹을 때. 그래서 만두가 필수라고. 노브랜드 가라아게로 겟겟. 참새가 방앗간은 지나칠 수 없죠. 눈치 보면서 시식 실패. <laughs> 저 바보 같은 녀석. 자연스럽게 가는 척하기. 왜 저렇게 웃는 거야? 왜 웃는 건데 도대체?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별로 안 나왔는데?
생각보다 딱 거의 맞출 것 같은데.
안 맞출 것 같은데? 남을 것 같은데?
30만 좀 남겠다.
들어가서 다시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것도 나쁘지 않다. 들어가서 좀 더 사와도 되겠다.
네.
골라요, 골라요.
고추 사고.
괜찮네.
고객이 여기.
그거 2개 하고.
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지.
가격이 꽤 괜찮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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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나는 2만 원.
또 고기 더 사? 아, 냉동식품 아까워.
물만두로 하자, 우리.
그래라.
물만두 우리 아까 그거는 군만두잖아.
그치, 그치, 그치. 또 물만두 추가하겠어요.
뭐가?
그거 두 개 하면 이제 4만원 정도 되잖아, 맞지?
그러면 이제 7,000원치가
7,000원치. 이거 되겠나? 되겠지? 오케이.
한 개요, 자기야.
오케이.
좋았어, 좋았어.
좋습니다. 가겠습니다. 딱 맞다, 딱.
네.
아낌없이 탈탈 다 썼습니다. 사랑해요, 이마트. 파이팅. 너무 고마워요. 아, 이 정도면 진짜 알뜰살뜰 잘 샀다, 그지?
진짜 네 박스
그냥 우리 집 살림도 하고, 여기 내 형제 살림도 좀 챙겼습니다.
살림도
감사해요, 이마트. 사랑해요, 이마트. 30만원치 장 잘 보고 갑니다. 오케이, 출동. 얘는 사람의 손으로 하는 게 아닌가. 오케이. 애들이 짐을 들고 갔는데요. 엘리베이터는 떠났고요. 헨젤과 그레텔처럼 닭이 남아있네요. <laughs> 주워 가야죠? 그럼요. 이거 왜 이러는 거지? 자, 이제 정리를 하고 이걸로 앞으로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이거 나.
이제 요리사 너희야. 너희가 이걸로 3주 동안 요리 고고싱! 예. 원래 밑장 빼기를. 용현아, 너 혹시 마트에서 과자 하나 사지 않았어?
네?
과자.
뭐 말이에요?
너 과자 하나 사지 않았어?
아, 네? 뭔 소리세요?
증거 영상 확보했는데.
<laughs> 네.
<laughs> 증거 영상 확보했어.
네.
<laughs> 자수해서 광명 찾을래. 절도죄로 철컹철컹. 감히 내 소중한 과자 어딨어? 내놔봐, 과자. 어딨어?
간식 창고에 놔뒀어요.
<laughs> 그걸 또 숨겨놨어? 아, 또 현장 검증 들어가야겠네. 옷 어딨노? 보이지도 않는데. 아, 나눠 먹자, 영현아.
네.
왜 얘가 이렇게 치사스럽게 구니? 무슨 맛인데?
너 그거 먹어도 돼?
이거 녹차 맛이요.
뭐?
프리츠 사라다가 뭔지 몰라서.
사라다가 녹차는 아니잖아.
사라다.
야, 알았어요. 나눠 먹읍시다.
네.
<laughs> 뜯어 뜯어 같이 먹자. 잘 가. 수고했어. 다음 주에도 놀러 나 다시 연락할게. 조심히 가. 현서야, 많이 먹어.
감사합니다.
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귀여워, 저 친구. 열심히 하는 우리 현서 예뻐해주세요.